최근 메이저리그에서 kbo 리그의 스타 김도영에 대한 관심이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김도영이 얼마 전 기록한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에 이어 kbo 리그에서 역대 최연소이자 최소 경기로 사십 홈런, 사십 도루를 향해 돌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미국 메이저리그 주요 매체들은 앞다투어 이 소식을 대서특필하며 야구계의 판도를 뒤집을 신성이 한국에서 등장했다는 표현을 서슴지 않고 쏟아내고 있습니다. 김도영의 사십 사십 임박과 관련한 메이저리그의 관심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kbo 리그 국내 타자 최초로 한 시즌 사십 홈런, 사십 도루에 도전하는 김도영이 마침내 본격적인 홈런감을 잡았습니다. 십육 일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에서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에서만 무려 두 개의 홈런을 몰아치며 꿈의 사십 사십을 향한 발걸음을 확실하게 디딘 것입니다. 이날 김도영은 삼 번 타자 및 삼 루수로 선발 출전해 오 타수 삼 안타, 이 홈런, 사 타점 삼 득점의 맹활약을 펼치며 기아의 십 대 오 역전승을 이끌었습니다. 이에 기아는 시즌 팔십삼 승 이 무 오십일 패로 칠 년 만에 정규 시즌 우승까지 단 일 승만을 남겨두며 매직 넘버 일에 도달했습니다. 이 위 삼성 라이온즈와의 격차는 여덟 경기로 벌어져 빠르면 십칠 일 인천 에스에스지랜더스전에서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수에서 맹활약한 김도영은 케이티 선발 웨스 벤자민의 초구를 공략해 비거리 백삼십 미터의 좌중월 홈런을 터뜨리며 시즌 삼십육 호를 기록했습니다. 이어 구 회 초 마지막 타석에서는 김민수의 직구를 완벽히 통타해 비거리 백이십오 미터의 중월 삼 점 홈런을 추가하며 시즌 삼십칠 호를 쏘아 올렸습니다. 이로써 김도영은 현재 삼십칠 홈런 삼십구 도루를 기록, 삼 홈런 일 도루만 추가하면 국내 선수 최초로 사십 사십 달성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 경이적인 활약을 본 기아 이범호 감독은 경기 초반 김도영의 병살 수비와 구 회 초 쐐기 홈런이 승부를 결정지었다며 김도영의 활약을 따로 언급했습니다. 김도영은 이날 두 개의 홈런을 추가하며 기아 구단 국내 선수의 한 시즌 최다 홈런 기록까지 갈아치웠습니다. 이제 남은 기록은 구단 역대 한 시즌 최다 홈런인 천구백구십구 년 트레이시 샌더스의 사십 홈런입니다. 단 세 개만을 남겨둔 이 상황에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은 일제히 눈을 돌렸습니다. 뉴욕 양키스의 수석 스카우터 존 데이비스는 김도영은 메이저리그에서도 역사를 새로 쓸 재목이다. 그의 타격 기술은 메이저리그에서도 최상위권이다. 스윙 스피드와 파워가 이미 빅리그 평균을 뛰어넘고 있다. 무엇보다 뛰어난 선구안과 주루 능력까지 갖춰져 있어 지금 당장 미국으로 와도 곧바로 팀의 핵심 타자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양키스 내부에서는 이미 김도영을 위한 특별 영입 작전이 진행 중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평가에 대해 엘에이 다저스의 스카우터 마이크 애드킨스도 동의하며 김도영을 현 시대의 완벽한 five tool player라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는 김도영은 파워와 스피드를 겸비한 현대 야구의 진정한 슈퍼스타다. 지난 경기를 분석해보면 타구의 궤적이 다양하고 파워가 엄청나다. 그의 홈런 타구가 단순히 담장을 겨우 넘는 것이 아니라 구장의 관중석 깊숙이까지 뻗어나가는 모습을 볼 때마다 메이저리그에서 그가 어떤 파괴력을 보여줄지 상상하게 된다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미국 현지의 스포츠 매체들도 김도영을 연일 대서특필하고 있습니다. 이에스피엔은 김도영을 두고 지금 이 순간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이 가장 원하고 있는 한국의 보석이라며 그의 사십 사십 달성 가능성에 대한 기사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이에스피엔의 칼럼니스트 제임스 앤더슨은 김도영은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트렌디한 플레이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다. 그는 힘, 속도, 그리고 야구 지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선수다. 그의 스윙은 마치 젊은 마이크 트라웃을 보는 것 같으며 주루는 토니 그윈의 예리함을 떠올리게 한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에스엔에스에서도 확연히 느껴집니다. 미국 야구 팬들은 트위터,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김도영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공유하며 코리안 페넘이라는 별명을 붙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엠엘비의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은 최근 그의 홈런 영상을 올리며 다음 슈퍼스타는 한국에서 오고 있다. 준비하라! 라는 멘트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미국 현지에서도 김도영의 홈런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괴물이 나타났다 는 반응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특히 김민수에게 친 홈런은 바깥쪽 낮은 코스를 공략한 것이어서 김도영의 타격감이 얼마나 살아났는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엠엘비닷컴을 비롯한 메이저리그 주요 매체들은 한국에서 또 하나의 전설이 탄생했다며 그의 사십 사십 달성에 큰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미국 야구계에서는 벌써부터 김도영을 두고 향후 치열한 영입전이 펼쳐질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으며 한국의 트라웃이라는 별명이 붙은 그에게 스카우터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김도영의 성적을 보면 이러한 기대가 과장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사월에만 타율 삼 할 팔 푼 오리, 십 홈런, 십사 도루, 오피에스 일 점 일칠육이라는 무시무시한 성적을 기록하며 월간 십 홈런, 십 도루를 달성한 최초의 kbo 선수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현재 그의 시즌 기록은 삼십칠 홈런 삼십구 도루로 단 삼 홈런 일 도루만 더 추가하면 kbo 리그 역사상 최초로 한 시즌 사십 사십이라는 불멸의 대기록을 달성하게 됩니다.
이는 이천십오 년 엔씨 다이노스의 에릭 테임즈 이후 구 년 만에 등장하는 대기록이자 국내 선수로서는 최초가 되는 셈입니다. 김도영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타석에 계속 들어서면서 감이 좋아지는 것이 느껴졌다. 특히 마지막 홈런은 나에게도 처음 경험하는 코스였다. 정말 뜻깊은 홈런이었으며 그 느낌을 계속 유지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그는 사월에 몰아칠 때의 느낌이 되돌아와서 앞으로가 기대된다며 앞으로의 활약을 자신했습니다. 남은 목표에 대해 김도영은 당연히 사십 사십을 이루는 것이 목표다. 하지만 그 목표를 너무 의식하지 않고 똑같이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최대한 빨리 매직 넘버를 지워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하고 싶다. 팬분들께 항상 이기는 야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김도영은 이제 국내 야구계를 넘어 세계 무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가 기록한 시즌 삼십칠 호 홈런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는 김상현의 삼십육 홈런을 넘어 기아 구단 국내 선수 한 시즌 최다 홈런 기록을 경신한 것이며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 트레이시 샌더스의 사십 홈런 기록까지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의 엄청난 잠재력은 메이저리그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김도영의 활약은 메이저리그의 구단 간 경쟁을 더욱 뜨겁게 만들 전망입니다. 한편 메이저리그의 여러 구단에서는 이미 김도영 영입 준비를 위한 사전 작업에 돌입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시카고 컵스의 스카우터인 에릭 그린은 김도영은 우리 팀에 필요한 조각이다. 그의 타격 스킬과 수비 능력은 분명히 팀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다. 우리는 그의 성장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현재 내부적으로 그의 영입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 중이다라고 밝혔습니다. 현지 매체들도 김도영이 미국에 진출할 경우 수천만 달러의 계약금이 걸린 대형 입찰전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 스포츠 전문가는 그가 엠엘비에 진출할 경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이정후가 맺은 육 년 일억 천삼백만 달러, 한화 약 천사백팔십사억 원 규모의 대형 계약을 김도영이 넘어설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국 엠엘비 네트워크의 존 헤이먼 기자는 김도영의 뛰어난 파워, 스피드, 그리고 야구 아이큐를 고려한다면 그의 계약은 이정후를 능가할 것이다. 이제는 이정후가 세운 아시아 타자 연봉 신기록이 곧 깨질 순간을 준비해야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게다가 메이저리그 구단들 사이에서는 김도영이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경우 일억 오천만 달러 이상을 베팅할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정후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육 년 일억 천삼백만 달러에 계약한 것은 김도영의 잠재력을 평가하는 기준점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최근 활약은 메이저리그에서도 연일 분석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디애슬레틱은 김도영의 타격 메커니즘과 주루 능력에 대해 집중 조명하며 그를 새로운 시대의 five tool player로 규정했습니다. 김도영은 메이저리그에서도 그리운 전설들을 떠올리게 하는 타자다. 강력한 힘, 우아한 스윙, 그리고 지능적인 주루는 그를 단숨에 리그의 스타로 만들 수 있다. 특히 그의 타구 궤적은 현지 투수들에게 큰 부담을 안길 것이다라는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김도영의 이런 엄청난 잠재력과 폭발력은 메이저리그에서도 그를 놓칠 수 없는 이유입니다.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의 시선이 그를 향해 쏠리고 있으며 김도영이 케이비오를 넘어 메이저리그에서 어떤 파급력을 보여줄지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kbo 리그 최초로 사십 홈런, 사십 도루를 눈앞에 둔 김도영을 향한 미국 현지의 찬사와 이정후를 뛰어넘는 대형 계약에 대한 기대감이 연일 쏟아지고 있지만 김도영은 이에 흔들리지 않고 팀의 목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김도영은 최근 인터뷰에서 미국에서의 폭발적인 관심에 관해 묻는 질문에 정말 감사한 일이지만 지금은 메이저리그에 대해 생각할 시간이 아니다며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kbo 리그에서 기아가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짓고 사십 사십을 달성하는 것이라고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이어 그는 언젠가 메이저리그에서 뛰는 것이 제 꿈이지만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지금 눈앞의 목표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팀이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사십 사십을 달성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그의 이 담담하면서도 결연한 모습은 국내외 야구팬들의 마음을 더욱 뜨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김도영이 남은 경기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그리고 그를 향한 메이저리그의 관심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모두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도영의 사십 사십 도전, 기아타이거즈의 우승 소식, 그리고 메이저리그의 뜨거운 관심까지 갸디오에서 신속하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김도영의 삼십육 호, 삼십칠 호 홈런에 난리난 미국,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